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이제이 리더입니다. 금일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시장은 강보합권에서 좀 마감이 됐습니다. 어, 코스피 시장이 계속 말씀을 드렸던 이십일선을 좀 회복을 해주는 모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. 어, 다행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. 자, 반면에 코스닥 시장이 조금은 안 좋은 흐름으로 마감이 돼서 예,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. 자, 어제 미국 시장도 나스닥과 다우가 좀 갈리는 모습으로 마감이 됐죠. 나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. 다우는 플러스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어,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좀 했습니다. 자, 아무래도 어제 넷플릭스가 거의 뭐 이십오 퍼센트가 넘게 급락을 하면서 어, 최종적으로는 뭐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나스닥에 좀 어, 하락에 영향을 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래도 다우는 양봉을 좀 뽑아주면서 오늘 우리 시장이 그래도 좀 나름 좋은 흐름으로 만들어지는데 좀 도움을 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바로 오늘 시장 특징주 살펴보고 우리 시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오늘 세 종목 좀 대응을 했는데요. 어, 최근에 사실 우리 시장의 어, 종목들 좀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계속해서 곡물가 관련한 종목들만 움직이고 또 테마도 어, 반짝하고 오전에만 좀 움직였다가 오후장은 정말 지루하고 답답한 어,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뭐 그렇게 어, 매매하기 좋았던 예, 시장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. 자, 케이지스틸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케이지스틸 오늘 좀 매매를 했는데 사실 어, 이 차 파동 구간이긴 하지만 좀 가격상으로 높은 구간이라 조금 뭐 부담스러운 위치였고요. 오늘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죠. 그래서 어, 처음에는 관심이 좀 없었는데 이렇게 이제 갭하락 이후에 어제 만들어졌던 종가 자리 어, 거래 실으면서 좀 돌파가 나오길래 살짝 이제 떨어질 때 매수를 했습니다. 그런데 예, 움직임이 좋지 않았죠. 그래서 빠르게 짧은 구간 이 종목은 이제 수익을 챙기고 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다시 재돌파가 나왔죠. 이렇게 이제 꼬리자리, 몸통자리 돌파가 나오면서 이렇게 떨어질 때 제가 조금 높게 잡았어요. 왜냐면은 어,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거래가 좀 실리, 실리는 모습이 괜찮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조금 위쪽에서 잡았는데 조금 깊게 뺐죠. 예, 그런데 조금 버텨봤고요. 왜냐하면 여기가 이제 몸통 돌파된 고점 자리였기 때문에. 그랬더니 슈팅이 나와서 제가 윗구간에서 일단 절반을 좀 챙겼고요. 그런데 윗꼬리 달고 또 빠졌죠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빠지는 흐름 보이길래 바로 수익권에서 매도하고서 어, 수익 챙기고 마무리했습니다. 그랬더니 이제 못 가죠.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어, 가격상으로 좀 부담스러운 위치다 보니까 이 강하게 수급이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좀 슈팅이 나오지 못하고 매물이 좀 쏟아지는 모습입니다. 자, 매매한 내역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서 이제 어제 만들어진 종가 돌파할 때 매수했다가 빠르게 얘는 이제 정리하고 나왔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여기 돌파 나온 이후에 떨어질 때 매수했다가 요렇게 이제 슈팅 나올 때 자, 여기서 매수, 어, 매도했죠. 여기서 매도하고 어, 바로 또 가질 못하고 음봉으로 떨어지길래 예, 제 매수가 터치하는 자리에서 이제 매도하고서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케이지스틸 어, 수익으로 좀 마감을 했고요. 자, 두 번째 종목으로 금강철강 매매를 좀 했는데요. 자, 금강철강은 제가 어제 이게 삼파동이 다 나온 구간이라 사실 어, 대응하지 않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예, 그런데 저는 좀 매매를 했어요. 매매를 했지만 뭐 대응이 되면은 매매를 해도 사실 상관없습니다. 근데 저는 어, 가격상으로 높은 구간이라 음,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마찬가지로 이 어제 이제 상한가 들어간 이후에 이렇게 이제 음봉으로 거래 더 터진 부분을 양봉으로 거래를 어느 정도 실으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대응을 했던 거예요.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는데 짧은 구간 저는 바로 챙기고 나왔습니다. 왜냐하면 또 흔드는 거를 보기가 싫어서 어, 짧은 구간 수익 챙기고 나왔는데 예, 역시나 이제 슈팅이 나오더라고요. 예, 진리죠. 내가 팔면 올라가고 어, 내가 버티면 떨어지고, 어쨌든 뭐 저는 수익으로 짧게 좀 챙기고 나왔습니다. 자, 매매한 내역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돌파 이후에 이렇게 이제 고점 자리에 붙여서 매수했고요. 이렇게 이제 수익 줄 때 빠르게 챙기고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금강철강 매매도 좀 마쳤고요. 자, 세 번째 종목으로 어, 코스모 신소재 매매를 좀 했는데요. 네, 이 종목이 조금은 아쉬웠어요. 네, 반등이 좀 나와줄 자리였는데 사실 오늘 신고가 영역이잖아요. 근데 이 위쪽에 어, 요런 신고가 돌파가 나오기 전에 여기서 좀 상승이 나왔던 부분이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부분입니다. 그래서 신고가 영역이긴 하지만 어, 조금은 부담스러웠던 어, 자리였다라고나 할까요? 그래서 사실 이제 보고 있었는데 첫 번째 자리는 이제 여기서 슈팅 나오고 요렇게 첫 번째 눌림목 줄 때 저는 좀 아래쪽에서 대기를 해놨는데 이게 안 떨어지더라고요. 예, 그만큼 이제 수급이 좀 강하게 들어온 거겠죠. 여기서 돌파 나올 때는 어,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아서 대응을 안 했습니다. 그랬더니 여기서도 또 잘 슈팅이 나와서 어, 좀 아쉬웠던 부분인데 떨어질 때 일단은 저는 어, 매수를 했어요. 그래서 요쯤에서 이제 매수를 했는데 수익 구간이 발생을 했다가 어, 수익을 안 챙기고 조금 더 이제 버텼거든요. 한 요 정도까지는 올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거기로 오질 못하고 오히려 이 저점 자리를 이탈을 여기서 시켰죠. 네, 그래서 어, 이탈했다가 다시 좀 들어줄 때 짧게 좀 잘라냈습니다. 그래서 한 뭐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어, 손절을 좀 했는데 결국에는 뭐 다시 들어줬죠. 그래서 제 매수가 위로 올라온 모습인데 뭐 상관없습니다. 만약에 여기서 손절 안 하고 마-, 아래로 빠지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된다면 손실이 더 커지기 때문에 예, 저는 어, 바로 좀 잘라냈어요. 그래서 조금 아쉽게 이 종목은 어, 약손절로 마감이 됐고요. 자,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이렇게 이제 안 떨어지고 아래쪽으로 이런 식으로 뭐 주가가 움직이다가 이렇게 붙여서 여기서 이제 이런 장대 양봉이 나왔으면은 음, 버텨볼 만 했어요. 근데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이 아래 구간에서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수익 구간, 수익 실현 욕구가 강해지면서 매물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빠르게 좀, 어, 약손실로 끊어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세 종목 매매 대응하고 좀 마무리했고요.
자, 바로 시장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인크 코리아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하인크 코리아는 좀 잡주 스타일인데 이 종목이 계속 좀 상승이 나오더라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일 차 파동 나오고 요렇게 이 차 파동 나온 이후에 요렇게 이제 삼 차 파동 들어가는 구간이죠. 자, 이 종목도 가격상으로 굉장히 부담스러운 위치고요. 뭐 그렇게, 어, 강한 재료나 뉴스로 좀 상승이 나오는 종목은 아니고 오늘 좀 이슈가 있긴 있었습니다. 이 간편 결제 서비스 바로다의 어, 신규 사업 지-, 추진을 한다라는 이슈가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예, 거래대금도 좀 약한 종목이고 분봉상 움직임도 좀 지저분하죠. 이렇게 급등했다가 좀 깊게 누르면서 좀 위아래로 변동폭을 가져가면서 마지막에 이제 상한가를 좀 붙이는 모습이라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고요. 그냥 이 종목은 참고하는 정도로만, 예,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엔피씨라는 종목이 오늘 괜찮았는데 이 종목이 상한가를 좀 못 들어가더라고요. 예, 이런 자리 이제 좀 돌파를 하면서 음, 또 깔끔한 오십이 주 신고가, 사상 신고가로 좀 들어가는 모습이죠. 어, 상한가에 들어갔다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자, 엔피씨는 이렇게 슈팅 나오고 이렇게 좀 떨어질 때, 어, 제가 여기서도 한 차례 언급했던 종목이에요. 여기 이제 돌파된 고점 자리, 이 부분에서 어, 관심 종목으로 이 종목 좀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던 종목이고요. 결과적으로는 좀 좋은 모습이 나왔죠. 이 종목은 폐배터리 관련해서 움직이는 종목입니다. 자, 기업 정부 폐배터리 시장 이 눈독 들인다라는 이슈가 이 종목에 좀, 어, 상승의 어떤 모멘텀이 됐죠. 그래서 오늘 또다시 강한 모습을 좀 보여줬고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근데 이 종목이 기회를 안 주더라고요. 이렇게 슈팅을 주고서 이 눌림목 자리에서 좀 어느 정도 내려와 줘야 되거든요. 근데 이 종목의 오늘 움직임이 이렇게 위로 올리면서 슈팅 나오고, 자, 여기서도 눌림목을 안 주고 이렇게 저점 높여가죠. 그리고서 또 위로 상승 이렇게 나오고, 결과적으로는 아래쪽으로 살짝 빠져서 상한가를 마감을 못하고 마감이 됐지만 제대로 된 눌림목 구간이 없습니다. 이렇게 매물이 좀 출회되면서 아래쪽으로 좀 이렇게 하락을 하는 모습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런 모습이 전혀 없는 굉장히 강한 종목이었어요. 그래서 오늘 이 종목을 대응을 못했습니다. 계속 보고는 있었는데, 그래서 이 종목이 오늘 좀 아쉬웠던 종목이고 오십이 주 신고가에 사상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윗꼬리가 달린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, 어, 내일 움직임 좀 관심 있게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한신기계가 오늘 또 강했죠. 어, 계속해서 원자력 발전 테마는 진짜 수그러들진 않습니다. 예, 깊게 좀 하락을 줬는데 오늘 갭을 띄우더니 다시 이제 이런 몸통 고점짜리 돌파를 하면서 마감을 했어요. 역대급 거래대금 또 터졌죠. 예, 대단하고요.
상한가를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. 예, 아쉽게 이제 상한가를 굳히지 못하고 윗꼬리를 다는 모습이고, 아무래도 이제 가격상으로 부담스럽죠. 그래서 이 종목도 사실 뭐 이런 눌림목 자리나 이런 돌파 자리 대응을 하면은 좋았겠지만 이게 일봉상의 위치가 어, 전혀 대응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듭니다. 이런 자리에서 대응하고 싶지가 않네요, 저는. 예, 여러분들은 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어, 굉장히 위험한 구간입니다. 잘못 대응하면 이제 여기서처럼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거죠. 이렇게 급락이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조심하시기 바라고요. 이 종목은 좀 참고하는 정도로 예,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이 등주, 삼 등주 격으로 보성파워텍과 일진파워 움직였는데요. 예, 그 종목들 흐름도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한일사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일사료 오늘도 상한가에 들어갔고요. 이 종목은 진짜 미친 것 같아요. 이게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오늘 또 거래대금 경신을 했습니다. 이거는 어, 정말 시장 참여자들이 이 종목만 갖고서 매매를 하고 트레이딩을 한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어느 순간 분명히 무너질 거예요. 그때 이제 조심하셔야 되고, 어, 제가 어젠가 그제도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곡물가 관련해서 움직이는 뭐 사료주, 비료주, 식품 관련주들 한일사료가 지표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한일사료가 무너지면 나머지 이제 떨거지 종목들은 진짜 폭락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한일사료를 제외한 관련한 종목들 대응하시는 분들은 꼭 한일사료의 이제 움직임을 어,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특징주 좀 마치도록 하고요. 바로 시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시장 다행히 계속 말씀드리고 강조드렸던 어, 이십일선 위로 좀 캔들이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코스피 시장이 어, 조금은 이제 시장 참여자들의 어, 어떤 심리 상태를 좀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양봉 캔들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어, 괜찮은 모습입니다. 이제 단기 이평선 위로는 다 올라왔죠. 그리고 육십일선까지도 아래로 깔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백이십, 백이십일선만 내려와서 어, 이십일선, 육십일선이 만난다면 이렇게 이제 우상향 할 수 있는 정배열 초기를 또 만들어 갈 수가 있는 겁니다. 근데 아직 좀 시간이 걸리겠죠. 예, 백이십일선이 아직 거리가 있기 때문에. 자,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어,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이 박스권의 고점 자리 이천칠백팔십 포인트, 구십 포인트 정도를 빠르게 좀 상승을 해주면 좋아요. 예, 빠르게 상승을 해주면 어, 백이십일선이 좀 더, 어, 가파르게 떨어지면서 이 캔들과 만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십일선과 육십일선도 이렇게 이제 우상향하면서 골든 크로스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. 예, 그렇게 만들어지면서 정배열로 전환을 시켜야 시장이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. 이제 아직까지는 백이십일선이 하락 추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전형적인 하락 추세 안에서 지금 바닥권에서 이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강한 시장의 흐름이 만들어지기는 어렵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거죠.
자, 그래서 종목들의 흐름도 굉장히 어렵고 지루하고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. 그때까지 이제 기다려야 되는 거고요. 물론 이제 외국인의 수급도 당연히 안 좋은 부분도, 어, 역할을 하는 부분이 있죠. 자, 오늘 코스닥 시장이 조금은 안 좋았죠. 자, 코스닥 시장은 이십일선을 회복을 못했어요. 예, 오일선은 좀 잘 지켜줬는데 장중에는 이게 플러스로 만들어지면서 이십일선을 좀 돌파를 했는데 다시 윗꼬리 달고 좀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서, 어, 굉장히 아쉬웠습니다. 자, 수급적인 측면도, 어, 좀 아쉬웠어요. 오늘 장중에 거래소에서 외국인이 플러스 수급으로 이렇게 잘 유지를 했거든요. 장중에는. 근데 장 막판에 이게 매도로 살짝 전환을 시키면서 삼 거래일 연속 이렇게 이제 플러스 수급을 만들어줄 수 있었는데, 예, 그러지 못한 게 이제 굉장히 아쉽습니다. 다만 이제 금융투자에서, 어, 많은 수급을 좀 플러스로 만들어주면서 다행히 코스피 시장을 이십일선 위로 좀 올려줬다. 예, 그런 부분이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자, 코스닥 시장은 계속해서 또, 어, 외국인이 매도로 일관하면서 좀 안 좋은 흐름을 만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수급적인 측면도 아직 좀, 어, 더 개선이 돼야 됩니다. 확실하게 이제 외국인의 강한 수급이 좀 들어와 줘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환율이, 예, 그런 역할을 좀 하지를 못하고 있어요. 환율이 계속해서 이 고점자리 부근에서 놀고 있다 보니까 외국인의 수급이 좀 강력하게 들어올 수 있는 어떤 빌미를 만들어주지 못하죠. 천이백십 원, 더 좋게는 천이백 원대 아래로 떨어져야 아마 외국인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되겠죠. 이제 급하게는 이 아래까지 좀 떨어져 줘야 됩니다. 천이백십 원대 정도까지는 떨어져 줘야, 예, 그나마 좀, 어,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면서, 어, 코스피 시장이 좀 활기를 띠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. 자, 미국 증시는 기업들의 실적 발표 시즌으로 들어가면서 이 종목들의 좀 엇갈린 행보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죠. 어제 뭐 넷플릭스는 진짜, 어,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떡락을 하면서 엄청난 이 하락률을 좀 보여줬고, 반면에 테슬라가 또 깜짝 실적 발표를 했어요. 자, 그 이슈로 인해서 오늘 이차전지 배터리 소재 섹터가 좀 좋았죠. 예, 그로 인해서, 어, 테슬라 관련한 종목 중에 엘엔에프라든가 또 코스모 신소재, 그리고 솔루스 첨단 소재 이런 종목들 좀 괜찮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기업들의 실적 발표 시즌에 이 서프라이즈 실적이 나오면 어떤 단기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근데 어, 아무래도 전체적인 종목의 좋은 흐름이 만들어지지는 못하고, 어, 기업, 기업들의 실적 또한 좀 들쭉날쭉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강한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기는 좀 어렵다. 시장을 좀 강력하게, 어, 끌어올리기는 좀 어렵다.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코스피 시장이 이런 박스권 고점을 좀 터치를 하러 오는 흐름을 좀 보여주기를 원하지만, 만만치는 않을 것 같아요. 예, 그렇다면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빠르게 좀 종식이 되는, 예, 그런 상황이 만들어져서 어, 그런 부분으로라도 어, 시장의 어떤 상승 모멘텀으로 좀 작용을 하면서 좋은 시장이 만들어졌으면 어떨까, 만들어지면 어떨까, 예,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자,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좀 힘들고 어려운 시장이지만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려고 하는 흐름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렵고 힘든 시장이지만 잘 대응하시고 많은 수익 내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제이제이 리더였습니다.